안녕하세요. 여행가는 동물가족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지하철 대신 시외버스를 타고 김포대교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일산호수공원에서 열리는 고양국제꽃박람회인데요. 일산호수공원으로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세한 방법은 화면에 표시된 내용을 참고해주세요. 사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십일일까지 고양국제꽃박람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게이트가 총 다섯 군데인데요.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이 번 게이트입니다. 입장료는 인당 만 오천 원이며 현장에서 표를 구매하실 때 대중교통을 이용하신 분들께는 할인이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 번 게이트 앞에는 박람회를 대표적으로 상징하는 거대한 황금 곰돌이가 있습니다. 워낙 시선을 끄는 조형물이라 이곳에서 사진을 찍는 분들도 많으셨는데요. 꽃, 상상, 그리고 향기라는 슬로건이 화창한 날씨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꽃도 있고 향기도 있으니 벌도 있고 나비도 있어야겠죠? 이렇게 귀여운 벌과 나비 조형물이 있었는데 그냥 지나칠 순 없었습니다. 예쁜 튤립과 알리움으로 조성된 시크릿 가든을 거쳐 첫 번째 목적지인 화훼교류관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박람회의 핵심 공간 중 하나인데요. 제일 먼저 보시는 것은 글로벌 화훼 작가전 작품들입니다. 정말 화려한 꽃과 식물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모두 생화이고 살아있는 식물이니 손대지 마시고 꼭 눈으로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유명 화훼 작가들의 작품들인데요. 저도 예술을 잘 모릅니다만 왠지 특급 호텔 로비에나 있을 것 같은 작품들입니다. 이번 전시회에서 가장 멋진 볼거리 중 하나인 콜롬비아의 레인보우 장미입니다. 색깔이 환상적이고 정말 신기하네요.
한국관에서도 다양하고 예쁜 작품들을 많이 전시하고 있었는데요. 특히 보석이나 자개로 만든 보석 공중채화가 볼만했습니다. 이곳에서는 기념 촬영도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화훼교류관을 나와서 두 번째 목적지인 화훼산업관으로 향합니다. 이곳에서는 새로운 품종의 꽃과 식물들, 그리고 우수 업체들의 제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는 꽃 외에도 관엽식물이나 다육식물들도 전시하고 있었는데요. 왜 집집마다 아버지가 사오신 고무나무 화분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여기서 훨씬 아름답고 다양한 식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화훼교류관 앞에는 싱그러운 연두빛이 가득한 청보리 꽃밭이 있습니다. 꽃이 아니어도 청보리가 주는 독특한 아름다움이 있네요. 아직 이슬이 맺혀있는 청보리가 너무 생생합니다. 이곳은 고양 시민들이 직접 조성하는 고양시민 가든쇼인데요. 다른 곳처럼 화려하지 않지만 마치 여름철에 시원한 사이다 한 잔 마신 것 같은 청량함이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날씨도 기가 막히네요. 고양시민 가든쇼 앞에는 특별한 공연을 볼 수 있는 수변 무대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 준비 중이라 공연을 보진 못했습니다. 박람회장 곳곳에 이렇게 화려한 꽃터널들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진 촬영을 하면서 추억을 만들고 계시네요. 호수 주변 계단에는 엄청나게 많은 수국들이 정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수국은 모두 고양시에서 생산된 것이라고 하는데요. 수국은 원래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식물이라 계속 물을 주면서 관리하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이곳이 원래 일산 호수공원이라는 걸 잊지 말라는 듯 고양이 조각상 너머로 멋진 호수가 보입니다. 제가 일산 호수공원은 처음인데요. 정말 물이 많고 주변 경치가 장관이네요. 곧 여름이 오면 많은 일산 주민분들께 더위를 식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호숫가 조각상을 따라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 이번 코스는 아이들이 무척이나 좋아할 만한 곳인데요.
이미 멀리 압도적인 매력의 핑크빛 하추핑이 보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있는 부모님들은 모를 수 없는 실루엣이죠. 이곳의 이름은 알록달록 티니핑 정원입니다. 티니핑 정원 가운데에는 이곳의 메인 캐릭터인 식물을 키워주는 차차핑이 있습니다. 고양국제꽃박람회와 정말 잘 어울리는 티니핑을 골랐다고 생각하는데요. 여기서 차차핑의 명대사를 들어보겠습니다.
차차핑이 희망을 줄게, 차차.
제가 피해서 촬영했지만 많은 아이들이 여기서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지갑이 털리는 느낌을 뒤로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다음으로 갈 곳은 장미원과 전통정원입니다. 장미원으로 가는 길에 고양시의 자랑인 선인장과 다육으로 연출한 선인장 동화마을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대부분의 작품들이 선인장이나 다육식물인데요. 버섯돌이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작고 예쁜 다육식물들을 이용해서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양시의 시화가 장미라고 하는데요. 장미원에 가기 전에 고양시 정원장미로 꾸미는 가든 로즈 공간이 있습니다. 서양식 정원에 고양시에서 기른 장미들을 이용해서 아름답게 꾸며두었는데요. 제 취향은 아닙니다만 왠지 베르사유의 장미, 뭐 그런 곳에나 나올 법한 풍경 아닌가요? 행사장에 먹는 게 빠질 수는 없는데요. 이렇게 간식과 식사를 할 수 있는 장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다 촬영하지 못했습니다만 군데군데 아이스크림을 파는 가게들도 있습니다. 이곳은 장미원으로 가기 전 마지막 꽃 터널입니다. 마침 꽃에 물을 주는 시간이라 이렇게 시원하게 스프링클러가 작동하고 있었는데요. 올망졸망한 나팔꽃 화분이 걸린 공중터널 분위기가 매우 환상적이네요. 터널의 끝에서 드디어 장미원이 시작됩니다. 원형 모양으로 조성된 장미원에는 약 육십여 종, 만 오천 주 이상의 장미가 심어져 있습니다. 마치 비밀의 화원 같은 분위기를 내는 이곳은 이번 행사를 위해 장미가 조기 개화하도록 특별히 관리했다고 하는군요.
정말 다양한 색깔과 품종의 장미들과 군데군데 포토존을 설치하여 많은 분들이 장미를 즐기고 계셨습니다. 실제로 보면 장미가 정말 주먹만 했는데 영상으로 보니 그 느낌이 전달되지 않는 것 같아 조금 아쉽네요. 장미원을 빠져나와 마지막 코스인 전통정원 쪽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호수 풍경과 길가에 심어놓은 작은 꽃들이 어우러져 길이 너무 아름다웠는데요. 화려함은 덜해도 개인적으로는 이런 길이 훨씬 자연스러운 멋이 있는 것 같아 너무 좋습니다. 이곳 풍경이 마치 모네의 그림 같지 않나요? 마침 우산을 쓰고 계신 분들까지 뭔가 완벽했던 장면이었습니다. 멋진 버드나무 아래로 호숫가엔 연꽃들이 자라고 있었는데요. 여름이 오면 아름다운 연꽃이 호숫가를 뒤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전통 정원까지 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저도 고양국제꽃박람회 관람은 올해가 처음인데요. 처음엔 그저 그런 행사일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까지 볼거리 많고 세세한 부분까지 잘 챙긴 곳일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아직 행사 기간이 남았는데 관람을 고민 중인 분들께 꼭 한번 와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분위기가 한층 고즈넉해진 길을 따라가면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인 전통 정원에 도착합니다. 한국 전통 건물들은 이렇게 대문을 통과하는 맛이 있는데요. 대문 너머 지금과는 다른 새로운 풍경들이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유난히 누워버린 소나무와 작은 호수, 그리고 오른편으론 작은 정자와 올망졸망한 꽃들이 아주 전통적인 고즈넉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정자 아래쪽에 알록달록한 꽃들도 가까이서 보니 수국이었네요. 고양시는 수국 맛집인 것 같습니다. 정자 옆쪽으로 정말 멋진 대나무 숲길이 나 있는데요. 마치 일본에서 대나무 숲길로 유명한 아라시야마를 연상하게 하는 멋진 길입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일산호수공원 산책로와 만나는 지점이 나오는데요. 저는 왼쪽으로 꺾어서 숲길을 통해 오 번 게이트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풍나무가 가득한 비밀스런 숲길이 나타났습니다. 사람 없는 숲길을 이렇게 한적하게 걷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나뭇잎이 사각사각 곁을 스치는 느낌이 참 좋았습니다. 낙엽 밟는 소리가 기분이 참 좋은데요. 작은 정자를 지나 조금 더 걸어가면 짧은 비밀 숲길 산책이 끝납니다. 마지막까지 잘 정돈된 길을 돌아 멀리 보이는 오 번 게이트를 빠져나가면 고양국제꽃박람회 관람이 끝납니다. 나이가 들면서 꽃이 좋아지기도 했습니다만 고양국제꽃박람회는 그냥 일상적인 행사가 아니라 정말 기억에 남을 만한 멋진 경험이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여행가는 동물가족 채널 구독과 좋아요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